우리 성쌤 같은 이러한 캐릭터는 어디 가서 <laughs> 맞아요.
음, 아하하. 말도 못 꺼낸다. 아, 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성구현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옛날과 지금 똑같은 일을 바라볼 때, 똑같은 행동을 바라볼 때 생각하는 것과 기준이 똑같나요? 좀 다르죠?
옛날이라고는 기준은 정확히 뭐 없겠지만 일단 뭐 다를 수 있죠. 예.
네, 이런 거야. 옛날 같으면 형님 같은 우리 성쌤 같은 이러한 캐릭터는 어디 가서 <laughs> 맞아요.
음. 음, 아하하. 말도 못 꺼낸다. 아, 그렇지.
어, 근데 요즘은 아우 재밌다.
아, 이해 딱 됐습니다.
어, 되게 센스가 있다. 어, 굉장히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재밌게 말주변이 좋을까 이렇게 되죠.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어, 옛날과 같은 경우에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막 사람들이 막 어우 저 너무 자기 자신을 내세운다.
맞아요. 음.
너무 자기를 뽐낸다. 근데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잖아요.
하면서.
적당하게 내 자신을 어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만 썼다면 요즘은 조금 표현 방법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준이 이제 준비한 단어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일단 装逼.
네. <laughs>
여러분 일단 이 装이라는 글자 아십니까? 이게 뭐뭐인 척하다예요.
装逼.
아, 装有钱人.
<laughs> 또 네.
<laughs> 어, 모르는 척하다. 装不知道. 모르는 척하다.
네.
그죠? 이것은 해놨으면 원위치 시켜놓으세요. 부자인 척하기 싫습니다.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装逼가 허세를 <laughs> 허세 허세를 좀 부리는 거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자, 요거를 요즘 현대 단어로 좀 바꿀 수 있습니까? 그럼?
네네.
음.
그러니까 요즘은 어떻게 표현할 때가 있냐면 立人设.
어, 立人设.
立人设.
설립할 때 그 립.
对对 对, 人设是什么呢？
어, 어, 어.
是人物设定.
음.
인물 캐릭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인물 설정이에요.
네.
立是什么意思呢?
아하.
세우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캐릭터를 잡거나 혹은 나만의 对, 나만의 컨셉을 잡는 걸 立人设라 그래요.
컨셉. 음.
아, 그래서 티비 같은 거 보면 아, 他很装逼 이렇게 말하잖아요.
음.
他就是在立人设. 어, 그래서 옛날 같으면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나대?
음.
저 사람 되게 허세가 되게 뭔가 있어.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 저 사람은 저게 캐릭터야.
음.
아, 저게 저 사람의 컨셉이야.
음.
이런 얘기를 할 때 立人设,立人设.
立人设.
对.
좋습니다. 재밌네요. 음, 그 다음 단어가 이거였어요. 여러분, 胡说.
네.
이 胡说는 여러분 사실 앞에 别를 많이 했어요. 别胡说.
네.
네, 别胡说八道.
맞아, 맞아요. 네, 모르면서 함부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죠? 아, 비슷한, 게, 비슷한 결이네, 약간 좀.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어, 모르면서 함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어어어.
你不要胡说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요즘에는 别胡说라고 하지 않고 요즘 어떻게 말하냐면 信息不对等.
근데, 음. 어?
信息不对等. 네가 말한 거랑 실제 정보랑 대등하지 않다.
아, 여기서 等은 기다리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또 어찌 보면 옛날보다 표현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완곡하게 됐네요.
예. <laughs> 그러네요.
어, 당신의 말을 하고 있는 그 정보도 맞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것과는 이렇게 부대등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맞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关系가 되게 가까운 사이일 때는 사실 이거는 그냥 别胡说가 낫긴 하겠다. 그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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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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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어, 别胡说，闭嘴， 어, 请这边滚。
재밌네요. 음. 아, 우, 우, 우리는 이런 게 어울리죠.
<laughs>
아까 그 두 번째 걸 말씀해 보세요.
你说的信息不对等。
뭐라는 거야, 씨.
<laughs> 이런 거죠. 우리 같은 관계에서는 이제 옛날 어, 오케이.
어. 别胡说，闭嘴，这边滚。<laughs> 이러는 거죠.
이쪽으로 꺼지래요. 자, 그 다음 단어는 여러분 冤大头.
冤大头이거 재밌어요.
이 冤이라는 글자 있으면 사실은 이 冤 글자는 사실 중국어를 좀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게 이거예요.
네, 对冤枉.
冤枉. 예, 억울하는 거, 그죠?
음, 억울한 거 맞아요.
예, 예, 예.
음, 억울하게 뭔가 당한 사람이에요.
冤大头가 이제 현대안으로 해석하면 원래는 이제 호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比如说 이 돈을 가지고 이 정도밖에 못 사? 아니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물건을 살 수 있는데 너 진짜 여기에서 冤大头가 됐구나.
아, 호구.
어, 너 호구가 됐구나 이거예요. 근데 요즘에 이 冤大头라는 표현이 어떻게 많이 쓰이냐면 예, 家人们 이렇게 많이 써요. 예, 왜 나온지 알아요?
그 사람은 가족이잖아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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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直播带货的网红经常会称呼自己的粉丝嘿，家人们好，家人们好， 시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直播带货가 뭐냐면 인터넷으로 우리가 물건을 파는 분들, 예, social commerce로 물건을 파는 사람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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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엄청 친숙하게 표현하는구나, 이렇게.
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라고 우리 팬들, 내 구독자들을 부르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 물건을 팔잖아요.
아, 그러네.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막 거기에 홀려가지고 막 필요 없는 물건도 막 사게 되고 막 돈도 쓰고 하게 되니까 요즘에는 冤大头가 아니라 요즘은 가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정말, 정말 직설적으로 표현하면서 이게 친숙하면서 두 마리 토끼 잡는 거네.
<laughs> 맞아요.
아, 뭔지 알겠네요.
아, 맞아요.
확 들어왔어요. 오. 근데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
<laughs> 네, 안 되지.
오.
안 되지.
뭔가 가족 같은 분위기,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써야 되겠네요.
조심해야 돼요. 어, <laughs> 쓰면 안 돼요.
어, 알겠습니다. 어, 재밌다.
예.
오케이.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이렇게 내가 이번에 또 이런 물건을 샀어. 근데 어디다 쓰는 거야? 딱히 쓸 데는 없어. 你真是个家人们.
음. <laughs> 야, 재밌다.
<laughs> 不愧是家人们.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음, 어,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 이건, 이 글자는, 이건 너무 쉬운 단어인데, 사실. 竞争.
네. 요즘은 竞争이라고 잘 안 해요.
이거 사실, 竞争很激烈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맞아. 옛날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거 진짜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
몇 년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我们现在这个公司竞争太激烈了，或者是我们现在这个呃领域这个行业竞争太激烈了。
음. 是的。
对，但是我们现在会说我们这个行业太卷了，也可以说内卷。
오.
内卷是一个名词，然后太卷了的卷是一个形容词。
오. 자, 어떻게, 어떻게 알아들으면 될까요, 이걸?
什么叫内卷呢？就是内部竞争太严重了。
음. 아하.
너무 많이 경쟁하다 보니까 다 여기로 어떻게 말려 들어온 거예요.
아하하.
그래서 内卷이라는 단어는 명사인 거예요. 경쟁이 치열하다는 뜻이에요. 아, 이걸 内卷이라고 부르고요.
음.
그래서 卷이라는 글자가 원래 이렇게 말리는 거잖아요.
말리는 거, 그렇죠.
그래서 너무 말려 들어간다라고 해서 너무 여기 때문에 내가 뭐 많은 걸 뺏기고 너무 경쟁이 치열해서 힘이 없다 막 이런 얘기를 할 때 있죠. 太卷了. 어, 너 맞아요, 맞아요.
아, 내 입에 안 써도. 음, 음, 음,
어, 内를 안 써도 太卷了 해서 卷을 형용사처럼 쓰는 거예요.
음.
我觉得最近生活太卷了。
음.
首尔都市生活太卷了 이렇게 써요.
어. 그거 하나 물어봅시다. 단순하게 그럼 竞争激烈 됩니까? 内卷激烈 됩니까?
不要.
이상한 거. 그럼 장문 HSK 때 우리 진준쌤한테 또 강의를 또 예쁘게 해줬으니까 아, 진준쌤이 강의한 거 해야지.
어. 어.
어, 最近社最近社会很内卷，很太卷了。 <laughs> 아, 비추?
어. 어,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오케이. 음.
어, 요즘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를 장문대에 쓰는 게 맞겠죠. 한국어라고 칠게요.
맞아요.
근데 그걸 내가 장문에 가서 내가 선생님한테 유행어 배웠어요. 아, 요즘 너무 빡, 빡, 빡세다.
개빡세요.
<laughs> 돼?
돼요?
되지! 감점 되지! 어, 감점 되지! 오케이.
어, 어, 우리 선생님이 진짜 숙제 너무 빡세게 낸다.
어.
<laughs> 되냐고요?
요즘 사회는 점점 빡세다. 야, 이거는 쎄가 아이야 어이야 빡세다 할 때 야, 이런 이거 뭐 엄청나다.
<laughs> 네.
오케이, 잘 쓰라 이겁니다. 재밌네요. 자, 이거 야, 요거 우리 진준 쌤이 또 요새 쇼츠에서도 반응이 많이 좋은 관용어 중에 하나인데 네네.
네. 음.
拍马屁.
拍马屁.
아, 제가 잘하는 겁니다.
또 拍马屁. 이게 아부하고 그 사람한테 좋은 말 해주고 이런 거예요.
음.
음.
이거 중국어로 뭐 아침마다 여러 개 있는데 恭维
그건 너무 不是 그러니까 过时 하기도 했고 너무 격식을 갖추는 말이에요.
过时了. 어머. 아, 죄송합니다. 네.
음, 不是一个口语化的一个单词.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바꾸죠, 요즘?
提高情绪价值.
<laughs> 되게 좋은 말이잖아요, 그죠?
<laughs> 야, 진짜 네 말대로 완곡하게 풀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아주 어, 어떻게 보면 高雅스럽게 쓰는.
음, 对对对对.
음.
어, 이게 情绪价值가 뭐냐면 정서적인 가치. 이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이게 뭔가 나에 대한 좋은 말 해준다는 거 알면서 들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음.
어, 그래서 요즘 한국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음.
자존감 지킴이.
아, 그런 있죠, 있죠.
어, 요즘 사람들이 와, 이 사람은 진짜 나한테 맨날 아부해, 아첨해, 좋은 말만 해줘 이렇게 안 하잖아. 얘 진짜 이 친구는 내 자존감 지킴이야.
그렇지. 어, 뜻이 완전 좋아지는 거네, 이거는. 뜻이 좀 바뀌지네, 이거는.
좋아졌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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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어.
어. 근데 어찌 보면 좋아졌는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 좀 곱씹을수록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매기는 거지. <laughs> 매기는 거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어.
요거를 提高情绪价值 가지고 한 예문을 한번 들어보면, 뭐 보통 拍马屁는 A 给 B 拍马屁A 拍 B 的马屁 이렇게 쓰잖아.
네. 굳이 그렇게 예문을 안 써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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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쨌든 <laughs> 그럼 이거 어떻게 씁니까?
어. 그냥 他真会提高情情绪价值.
真会.
정말 잘한다. 어, 저런 거 정말 잘한다.
음, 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상황에 따라서 이게 진짜 좋은 말이 될 수도 있고 또 생각해보고 곱씹어보면 아, 뭔가 기분이 상당히 애매한데 어, 매기는 거네 이런 느낌인 거지.
매기는 그렇지. 어, 어쨌든 지금 오늘 진준쌤이 알려준 것 중에서는 제일 그래도 좀 온화하게 바꿔줬던 것 같습니다.
네, 제일 많이 쓰는 건 卷.
卷. 아, 재밌네요.
어, 最近的最近的孩子真真的是学习生活太卷了。学习生活太卷了.
아,
뭐요? 일상생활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너무 경쟁이 치열하다.
음. 진짜 지금 우리가 영상으로 외국 사람이 한국말을 진짜 빡세다를 배운 거네.
맞아요.
빡세다.
<laughs>
네, 정말 딱 정말 실제 중국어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큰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런 거 또 해주세요라고 하면 진준이 많이 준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好，再见.
바이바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부탁해요.
아!